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의열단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시황 자세히 말씀드렸죠? 400에 곱버스 담고 405에 곱버스 담아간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습니다. 곱버스 매수 40% 매수요. 그동안 오래 기다리셨어요. 안 사고 오래 잘 기다리셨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살 필요 없죠. 이만큼 곱버스 가격이 많이 저점으로 향해 왔습니다. 금은 30% 계속 보유하는 거고 곱버스는 40%만 들어갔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도 있죠. 400이나 405까지 올라갈 수도 있죠. 그래서 400이나 405 오면 30%씩 더 매수를 하면 되니까 분할 매수인 겁니다. 현물은 오늘 싹 다 팔았습니다. 삼성전자는 제가 보지도 말라고 했으니까 삼성전자는 볼 필요도 없어요. 제가 6만원 깨거나 6만원 초반 오면 그때 말씀드릴게요. 삼성전자에게는 희망은 없다. 근데 왜 400 지수도 안 하는데 왜 오늘 샀냐 궁금하실 분들이 있어요. 일단은 외인 선물 수급이 지금 꺾였죠. 여기 보시면 외인 선물 수급이 오늘 꺾였습니다. 오늘부터 선물 수급이 빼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봉상에 보시면 여기 빨간색 이평선 보이죠? 여기 가격 이동 평균선이잖아요. 가격 이평선 저항대에 걸렸다. 그리고 이거는 선물 수급인데 이거는 기준선입니다. 기준선 저항에 걸렸다. 그리고 60분봉에 가서 여기가 중요한 추세선이잖아요. 여기랑 여기 이은 추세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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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조금 더 상승 나올 수도 있겠지만 추세선 이평에 걸렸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상 여기가 뭐 100% 자리는 아닐 수도 있지만 1차 매수는 명백한 1차 매수다. 여기 추세 상단에 걸렸죠. 그동안 안 샀으니까 뭐 이쯤에서는 사도 되지 않나요? 곱버스 차트 보여드릴게요. 곱버스 차트입니다. 아직 위에가 까마득하죠. 환율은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환율은 뭐 대략적으로 전고까지는 와있죠. 여기도 그렇고요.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120분봉 차트입니다. 곱버스는 여기가 추세 하단입니다. 이쯤 오면 선물지수가 한 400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현재 1차 담은 거고 2차 담을 거고 2,000원 초반이네. 여기는 여기 오면 3차 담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1차 매수를 했습니다. 다시 선물 차트로 와서 제가 어디가 고점인지 100% 포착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거 신호에 따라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정확한 고점을 저도 찾을 수 없기에 분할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